자, 기본적으로 이건 지금 짐을 이용하고 그다음 폴대를 테이프로 연결하든 끈으로 묶든, 사실 끈보다는 테이프로 그냥 감아보면 끝나죠. 지지대 역할을 해준 거죠. 이렇게 한 경우는 긴 곧은 나무를 자연에서 뭐 쉽게 구하기 어려울 때 지금 폴대를 쓰면 되는 거고, 그 다음 폴대를 이렇게 쓰는 이유는 또 하나의 장점은 은박담요가 찢어짐에 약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반 자연재료는 가지들이 돋아난 부분에 찢어진 경우가 많은데, 이 같은 건 매끄럽기 때문에 찢어질 우려가 덜하죠. 이제 내부에서 테이프를 다시 폴대랑 은박담요를 같이 밀착시켜 버리게 되면 상대적으로 펄럭임을 또 최소화할 수 있어요. 지지대랑 밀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비와 바람을 이제 막으면서 버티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 상태에서 방풍벽을 만들거나 여기 이제 화덕을 구성해서 이렇게 불을 계속 유지하면서 밤을 버티는 거예요. 아니면 은박담요를 지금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갖고 있는 것을 뒤집어 쓰고 있거나, 그렇게 하면서 체온 유지에 여러분들이 필요한 여러 가지 요소를, 여건을 조성하면 됩니다. 자, 누워서 자는 개념의 생존 아닙니다. 밤을 버티고 낮에 잠깐 자는 거예요. 뭐 구조대가 최대한 당일날 오겠지만 뭐 길게는 3일 정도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여러분들이 최우선해야 될 것은 바로 이제 체온 유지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바람, 방풍 그런 조치를 취해서 은박담요로 지형과 이런 지물을 이용해서 구성하고 난 후에 누워서 잠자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웅크리거나 이렇게 쭈그린 자세에서 계속 앞쪽에 불을 피워서 열이 은박담요 내부로 전달돼서 열 반사 효과를 최대한 얻으면서, 그 다음 추가적인 여러분들의 핫팩이라든가 아니면 또 챙겨온 여러분들이 또 뭐 추가적인 은박담요 있죠. 나머지 은박담요를 뒤집어 쓰면서 또 밤을 버티는 또 그런 여러분들이 그 노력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불 피우게 되면요, 열 반사돼서 굉장히 따뜻해요. 그리고 주변에 있는 낙엽 다 끌어 모아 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불 여기 피우고 방풍벽, 나무든 뭐 돌이든 만들어서 그 앞에 불을 이렇게 유지한 상태에서 이렇게 밤을 버티는 겁니다. 은박담요를 또 뒤집어 쓰고 이렇게 버티는 거예요.
은박담요를 밑에 한번 깔게 되면 방수 매트가 되는 거죠. 이렇게 깔고, 여긴 제가 말씀드렸듯이 접어서 옥매도 한번 해주면 이런 식으로 후드 역할을 한다고 했죠. 이렇게 하고 이제 버티는 거죠. 이제 불을 피우고. 예, 생각 같아서는 여기 지금 방풍벽 쌓고 불을 확 피우고 싶은데 지금 여건이 여러분 아시다시피 불을 함부로 이렇게 크게 키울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음에 뭐 기회가 되면 한번 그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보완할 거는 주변에 나무까지 이용해서 방풍벽을 쌓습니다. 나무로. 그 안쪽에다가 화덕을 구성해서 불을 피워요. 그렇게 되면 이 열이 그대로 이 안으로 들어오면서 반사돼서 굉장히 열 효율이 좋습니다. 거기다가 은박담요 추가로 하나 더 갖고 있는 거 지금처럼 바닥 엉덩이 부분 깔고 그 다음 위로 후드로 덮어버린 거죠. 이거 불을 이렇게 유지하는 겁니다. 그 다음 한 장은 뭐 겨울 같은 경우에는 잘 보이는 곳에 나뭇가지에 걸어서 펄럭여서 구조 신호용을 쓸 수도 있고, 아니면 바닥에 펼쳐서 돌로 눌러서 구조 반사판으로 사용해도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은박담요를 3장 써도 되고요. 지금 뭐 당장 내가 추워 죽겠다 그러면 구조 신호 뭐 신호용으로 펼쳐놓은 것보다는 또 하나는 더 앞으로 한 번 더 접어가지고 뒤집어 쓰는 게 훨씬 더 낫겠죠. 어쨌든 그러니까 은박담요 꼭 3개 이렇게 필요 없어요. 5개든 뭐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은박담요는. 다음에 요 쉘터에 조금 응용형 또는 좀 더 보강 형태로 은박담요와 지금 사각 비닐 요걸 이용해서 모스코엔스키, 그러니까 bushcraft의 어떤 레전드라고 불리는 이제 캐나다의 유명 bushcraft가 있습니다. 그분이 개발한 슈퍼 쉘터의 어떤 기능을 가진 그런 비상 쉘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은박담요가 열 반사를 계속 해주게 되면 바로 이 비닐이, 이 사각 비닐이 방풍과 함께 열을 계속 가둬두는, 그러니까 우리 치면 비닐하우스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구조로 만들어주게 되는데, 그걸 제가 다른 어떤 쉘터 방식과 같이 조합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니까 그것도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좋은데, 제가 지금 보여드리기는 제가 일이 있어서 가봐야 되는 상황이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일단 은박담요가 있으면 폴대와 함께 이렇게 구성하고 나머지 은박담요로 체온유지하는 거 여러분들이 한번 이미지 트레이닝도 좋고요. 직접 할 수 있으면 해본다 그러면 더 의미가 있을 거고, 그렇게 한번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한번 담아두시기 바랍니다.